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러시아도 나토도 핵훈련을 실시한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EU와 나토가 핵 사용하면 러시아군은 전멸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고요. 네, 나토도 대대적 핵 억지 훈련을 하고 러시아도 이달 핵훈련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크라이나 핵전쟁 위기 고조 속에서 러시아도 나토도 핵훈련을 실시했다라는 거예요. 러시아는 13일 ICBM 훈련 병력 3,000명, 차량 300대가 참가했다라는 것입니다. 나토 역시 다음 주 핵 억제 훈련을 전개한다라는 거죠. 네, 이제 이 나토하고 EU, 네, EU와 나토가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으로 지금 확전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네, 미국은 북한의 탄약 거래설 속 러시아에 탄약 지원하면 제재하겠다. 네, 러시아 탄약 지원 개인, 국가, 기업 제재할 준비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지금 중국의 시진핑은 영수칭호 선언만 남았다. 미국 대만 갈등이 이제 더 커지겠죠. 지금 이제 미국과 맞서기 위해서 시진핑을 황제급으로 올리는 거죠. 네, 그래서 시진핑이나 푸틴이나 미국이나 계속 이 패권 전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당대회 앞두고 시진핑에 대한 직격 비판이 나오고 있죠. 네, 중국도 당연히 이제 그 혼돈이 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푸틴은 바이든과 대화 필요 없다. 나토군 개입은 세계적 재앙 초래할 거다. 강경하게 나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요. EU 외교 안보수장은 푸틴 핵무기 사용하면 러시아 군은 전멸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고요. 나토 총장 푸틴에 경고하면서 러시아 동맹 벨라루스가 대테러 작전 체제를 발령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선 후방까지 맞공습, 네, 벨라루스 개입이 임박됐다, 이렇게 또 보도가 되고 있죠. 네, 전쟁이 굉장히 확전이 되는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 뒤에는 항상 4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디지털 화폐 패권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염병 사태 이후에 결국에는 4차 산업혁명의 패권을 누가 쥘 것이냐, 그리고 디지털 화폐, 기축통화의 패권을 누가 쥘 것이냐, 그리고 이제 4차 산업혁명에서 전개하고 있는 식량주권, 인조고기라든지 또는 GMO, 유전자 변형 식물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뒤에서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이용해서 미국과 서방은 끊임없이 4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디지털 화폐 패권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만과 중국의 긴장을 계속 고조시키고 이란과 이스라엘 긴장을 계속 고조시켜 나갈 겁니다. 이걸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는 없죠. 또 한반도의 긴장을 계속 고조시켜 가지고 결국에는 세계가 이목을 전쟁에 집중하게 될 때 결국에는 미국은 계속해서 기축통화 패권과 4차 산업혁명 독점을 추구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아주 교묘하게 3년 전염병 사태가 4차 산업혁명을 앞당겼다, 촉매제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이제는 2차가 바로 이제 전쟁입니다. 전쟁. 네, 금리와 전쟁이에요. 그래서 금리를 계속 끌어올리면서 전쟁을 유발시키면서 미국은 계속해서 미국의 인플레이션 문제를 거론하면서 모든 자본이 미국으로 투자될 수 있게끔 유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통찰을 하고 이 상황을 보이는 것만 읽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도 읽는, 그리고 대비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고, 한국은 철저하게 전쟁에 휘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 계속 중국과 대만 갈등에도 한국을 끄집어 넣으려고 미국이 계속 힘을 쓰고 있는데, 우리는 대북에 대해서 강경하게 맞서면서 우리가 주도해 나갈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철저하게 국익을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